그럼 마진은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 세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진 계산 방법, 상품 옵션 조합 자동화, 옵션가 스마트 스토어 양식에 맞게 업로드. 정다르크님의 마진 계산기 엑셀 파일을 참고했습니다. 완벽하게 동일한 결과를 산출합니다. 엑셀 매크로로 만들었기 때문에 함수가 깨질 일이 없고 단축키로 쉽게 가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방금 시작하셨다면 가장 먼저 부딪히는 난관이 마진 계산입니다. 통장에 돈이 들어오긴 하니까 돈을 벌고 있구나 생각했는데 정산 받아보니 마이너스 나는 이유가 마진 계산을 제대로 못해서 그렇습니다. 비용, 부가세,
오픈마켓 수수료, 배대지 수수료, 카드 수수료, 배송비, 포장비.
등등등 너무 복잡합니다. 아 그냥 다 필요 없고 내가 이 물건을 얼마에 팔아야 적자가 안 나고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쉽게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링크에서 무료로 다운받아주세요. 바로 사용법 들어가겠습니다. 처음 보는 양식이라 조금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딱 두 가지만 기억해주세요. 일 차 마진은 단순하게 상품 판매가에서 상품 원가를 뺀 가격입니다. 쉽죠? 이 차 마진은 일 차 마진에서 수수료, 부가세 등등 모든 비용을 뺀 금액으로 물건 하나를 팔았을 때 버는 찐 순수익입니다. 우리는 이 차 마진을 참고해야 정확하게 순수익 계산이 되겠죠. 여기에 하루 예상 판매량을 입력해 주시면 월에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정확히 계산이 됩니다. 마진율이 대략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 삼십 개의 품목을 하루에 한 개씩만 팔아도 한 달이면 천오백만 원을 버는 거죠. 정다르크님이 말하신 것처럼 통상적으로 오 퍼센트는 환불된다 라고 계산하면 천오백만 원 마이너스 환불 오 퍼센트 해서 대략적인 한 달 예상 수입이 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너무 쉽죠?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까 하나하나 숫자 패드로 이렇게 금액을 입력하는 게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단축키를 만들었습니다. 셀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Q를 누르면 금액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컨트롤 W를 누르시면 이렇게 돈이 감소합니다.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D를 누르면 아이템이 삭제됩니다. 여러 개를 한 방에 삭제해도 되고요. 사용법에 단축키를 설명해 놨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이건 엑셀 기본 지식인데 많이 쓰실 것 같아서 팁을 드립니다. 셀을 선택하고 값을 입력하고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모든 셀의 값이 동일하게 입력됩니다. 배송비, 포장비, 기타 비용 이런 거 입력할 때 유용하게 쓰겠죠. 모두 입력하시면 계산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품의 마진과 월에 버는 금액이 정확히 계산됩니다. 마진 계산 이거면 끝입니다. 제가 직접 소싱을 해보니까 옵션이 많을 때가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색깔이 세 종류인데 크기가 네 종류, 그러면은 총 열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죠. 일일이 손으로 조합을 하다 보면은 옵션이 빠지지 않았나 뭐 오타도 나고 이게 괴로워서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조합 버튼과 저장 버튼인데요. 하나씩 설명해 보겠습니다. 조합 버튼을 누르시면 파랑, 크기, 큰 퀄리한, 중급 이렇게 해주시면 조합되어서 엑셀표에 입력됩니다. 전부 입력되죠. 여기서 필요 없는 옵션만 컨트롤 D로 지워주시면은 내가 정 팔고 싶은 것만 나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진 계산해 주시면 되죠. 이걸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 돈이 들어오는 거죠. 저장 버튼으로 방금 계산한 옵션가를 스마트 스토어 포맷에 맞게 엑셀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원래 가격은 사만 원에 책정했는데 여기 옵션가는 영으로 됐죠. 판매가를 사만 원으로 두니까 여기 옵션가는 영으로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머지 상품은 사만 원에 맞춰서 사만 원보다 얼마나 더 비싼가, 싼가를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판매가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저는 일단 최소 가격을 사만 원으로 두겠습니다. 선택을 누르시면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까다로운 게 상품가를 정하는 규칙이 매우 복잡합니다. 상품 관리, 상품 등록에서 옵션 제한 기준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복잡한 규칙이 나오는데요. 쉽게 설명을 하자면 상품 가격이 십만 원이라고 하면은 옵션가가 플러스 오만 원, 마이너스 오만 원 안쪽으로 해야 된다는 겁니다. 플러스 팔만 원 이렇게 된다면 에러가 나서 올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페이지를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이 규칙을 자동화한 게 엑셀 파일입니다. 자, 이렇게 계산 버튼을 누르시면 조합 시트에 이렇게 스마트 스토어 양식에 맞게 저장이 되는데요. 그래서 재고 수량이나 사용 여부, 관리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 이 옵션가 그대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 이 금액이랑 똑같이 가는 게 아니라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기준 판매가를 정합니다. 가격이 옵션표에서 영, 영 원이 되고 다른 옵션들이 그 판매가보다 얼마나 돈을 더 내는지 옵셋 값이 입력돼야 스마트 스토어 양식에 맞게 올라가게 된 겁니다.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을 누르시면 사만 원 기준이죠. 그럼 이렇게 옵션가가 영이고 그 사만 원보다 플러스 만 이천구백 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일부 카테고리는 옵션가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에러가 나기도 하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매크로에서 정해주는 대로 가장 낮은 가격을 기준 판매가로 정하고 저장하는 게 좋습니다. 제목에 기준 판매가를 넣어뒀으니 복사하시고 상품 등록 페이지에 가서 판매가를 입력해 주시고 옵션에서 엑셀 일괄 등록, 엑셀 일괄 등록하기에서 아까 저장한 파일을 입력해 주시면 짜잔, 이렇게 한 번에 옵션가가 적용됩니다. 아까 처음에 계산한 대로 이렇게 올리면 천오백만 원 버는 거죠. 자, 지금까지 제가 불편했던 거를 다 녹여놨는데 프로그램은 계속 업데이트 해보려고 하니까 좋은 의견도 많이 주세요. 돈 되는 엑셀, 기관총 엑셀입니다.